물론 이제 우리가 검사에는, 어, 관혈적인 검사가 있습니다. 그거는 뭐냐면 뭐 주사바늘을 한다든가 뭘 떼어낸다든가 이런 거를 우리가 피를 보는 검사라는 뜻이죠. 그런 경우는, 어, 좀 위험할 수도 있죠. 엄밀히 말하면 그냥 엄마 피, 그 저기 혈액만 뽑아서 하는 검사보다 양수를 뽑아야 되거나 아니면 융모막 검사는 아기의 그 태반을 뜯어내서 하는 검사거든요. 예, 당연히 위험은 노출이 될 수는 있습니다만, 아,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보통 한 이, 이, 삼 퍼센트, 영 점 이 퍼센트, 영 점 삼 퍼센트 정도의, 어, 유산율을 갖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제, 어, 그 융모막 검사는 대개는 이제 질을 통해서, 어, 하는데 그 시기가 십 주에서 십삼 주, 보통 십일 주, 십이 주 이때 많이 하게 되는데 그때는 안정기에는 접어 들어가 있기는 하지만 유산이 조금 잘 되는 시기가 겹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보다는 양수검사를 하는 것이 조금 더 안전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율이 그렇게 많은 차이는 없지만, 그리고 양수검사의 경우에나 융모막 검사가 다 확진 검사입니다. 염, 염색체를 제대로 보는 검사이기 때문에 고위험군이라든가 아, 아까 얘기했던 그, 그런 히스토리, 과거력을 가졌다든가 또 우리가 선별검사에서 이게 나오면 당연히 이 양수검사를 해야 되는 거죠. 이 그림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는데 이게 지금 여, 여기서 보면 이게 양수검사를 하는 과정인데요. 어, 초음파를 보면서 보통 십오 주에 하면은, 어, 조금 이제 그 양막이, 에, 장, 그 chorion, chorion이 뭐 장막인가?
자궁벽. 음.
어, 그, 하고 이게 퓨전이 잘 안 돼서 tenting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보통 한 십육 주가 가장 적합한 것 같기는 합니다만, 아무튼 초음파로 아기를 피해서 양수 포켓이 있거든요. 그 양수 포켓에다가 주사 바늘을 넣어서 보통 이십 씨씨면 충분합니다. 근데 이제 하, 하는 과정에서 간혹은 이제 혈관이, 그 태반의 혈관이 터지면서, 어, 양수 속으로, 어, 출혈이 약간 되는 수가 있어요. 그럴 경우에는 이제 결과가 조금 늦게 나오는 경향이 있긴 합니다만 아기한테나든가 이런 데는 큰 영향은 없습니다. 아, 그래서 우리가, 어, 양수 검사가 있고요. 또 융모막 검사는 이제 되게 배로도 하지만 질로 이제 많이, 에, 에, 하게 되는데, 이건 마찬가지로 이 카테터를 그 가이드라인을 써가면서 카테터로 해서, 어, 자궁 경부를 통해서 태반의 일부인 그 융모, 융모를 채취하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, 어, 또한 이제 그 유산율은 아까 얘기한 대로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사이에 있지만, 어, 아무래도 감염이라든가, 어, 그런 것들의 리스크는 양수검사보다는 조금 증가한다는 그런 느낌은 갖고 있습니다. 시술을 해봤을 때요. 그래서 보통 장점은 이제 십이 주, 십일 주, 십이 주 요때 하기 때문에 예, 결과를 빨리 알 수 있다는 장점은 있습니다만, 아까 얘기한 대로, 어, 또 그 유산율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거를 배려하면, 어, 좀 안전한 게 양수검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은 갖고 있습니다. 아무튼, 어, 고위험군의 경우에는 반드시 필요한 검사입니다. 네.